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256GB 저장 공간을 갖춘 레노버 요가 탭 플러스 AI 태블릿 PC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와이파이 환경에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AI 기능으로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256GB 저장 공간을 갖춘 레노버 Idea Tab Pro 12.7 태블릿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Seafoam Green 색상의 와이파이 연결, 놀라운 4% 할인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레노버 Idea Tab Pro 12.7 태블릿 PC로 더욱 풍요로운 일상을 만나보세요. 128GB 저장 공간과 와이파이를 지원하며 세련된 Luna Grey 색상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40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 레노버 K11 Gen 2 태블릿 11.5형 화면에 넉넉한 6GB RAM, 128GB 저장 공간까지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한국어 지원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레노버 Tab M11 태블릿. 가볍고 선명한 400니트 화면에 펜까지. 와이파이 또는 LTE 모델 선택 가능하며 128GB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실속까지 챙겼어요. 14% 할인된 가격에.